안녕하세요. 말씀으로 나를 살리고 세상을 살립니다. 말씀한 모금의 함신주 목사입니다. 오늘 공동체 성경 읽기 본문은 잠언 이십삼 장에서 이십칠 장까지의 말씀인데요. 그 중에서 오늘은 잠언 이십사 장 삼십 절에서 삼십사 절을 봉독하고 함께 말씀의 물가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게으른 자의 밭과 지혜 없는 자의 포도원을 지나며 본즉 가시덤불이 그 전부에 퍼졌으며 그 지면이 거친 풀로 덮였고 돌담이 무너져 있기로 내가 보고 생각이 깊었고 내가 보고 훈계를 받았노라. 네가 좀 더 자자, 좀 더 졸자, 손을 모으고 좀 더 누워있자 하니 네 빈궁이 강도같이 오며 네 곤핍이 군사같이 이르리라. 어, 여러분 오늘 본문 재미있죠? 약간 판소리나 시골장터에서 지혜로운 할아버지가 아이들을 불러다 놓고 재미있는 이야기를 하는 모습이 연상되게 합니다. 어, 말씀은 한 사람이 어느 날 길을 걷다가 게으른 사람의 밭과 지혜 없는 자의 포도원을 보게 되는 장면으로 시작됩니다. 그곳은 이미 돌보지 않은 지 오래였고 땅은 잡초로 뒤덮였고 담장은 무너져 있었습니다. 그 풍경을 바라보면서 그는 마음으로 생각하고 눈으로 교훈을 받았다라고 말합니다. 이 짧은 구절은 단지 게으름에 대한 경고가 아니라 방치된 삶이 어떤 모습으로 드러나는지를 보여주고 있는 본문입니다. 여러분, 어, 여기서 말하는 게으름은 무엇입니까? 게으름은 뭐 해야 할 것을 미루고 넘기는 습관에서 시작되는 것입니다. 그 작은 게으름과 느슨함이 결국 삶의 구조를 무너뜨리죠. 한순간에 무너지는 게 아니라 어때요? 조금 조금씩 방심하고 외면한 끝에 그렇게 되어버리는 것입니다. 본문은 마지막에 이렇게 말합니다. 네 빈궁이 강도같이 오며 네 곤핍이 군사같이 이르리라. 게으름은 조용히 다가오지만 그 결과는 어때요? 어, 아주 거세고 무섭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신앙 안에서도 이러한 느슨함에 익숙해지기가 쉽습니다. 우리 일상생활 안에서 조금씩 기도를 미루고요, 말씀을 놓치고 마음의 경계를 조금씩 허물어 어, 살아가다가 보면은 우리의 삶에 가시덤불이 생기고 돌담도 무너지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오늘 이 본문을 통해 우리에게 묻고 계세요. 지금 너의 삶을 어떻게 돌보고 있는가? 네 마음의 밭은 어떠한가?
어, 여러분, 삶은 방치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돌보지 않으면 반드시 거기에 다른 것이 자라게 되어 있고 아무리 튼튼한 돌담도 무너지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것 다시 쌓으려면, 다시 관리하려면 얼마나 오랜 시간이 걸리고 복구하는데 얼마나 수고가 많이 생기는지 모릅니다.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어, 내가 그냥 부지런하게 살겠다 하면서 새벽 막 다섯 시에 막 일어나고 잠도 안 자고 뭐 그런 결심이 아닙니다. 한 걸음 한 걸음 내가 무너져 있었던 그 돌담을 다시 쌓아 올리는 일, 그리고 우리의 안에 생긴 거친 가시 덤불들을 하나씩 제거하는 일, 그러니까 한 걸음의 돌봄, 작은 성실함이 우리에게 정말로 필요한 것입니다. 지금 다시 마음을 추슬러 삶의 담을 고치고 믿음의 밭을 정돈해 봅시다. 그리고 혹시 여러분들 소그룹원들 안에 혹시 이게 좀 보이는 게 있잖아요. 이게 좀 가시덤불이 보이고 돌담이 허물어진 것이 보이면은 사랑하는 마음으로 잘 권면해 줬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말씀 한 모금부터 시작하자 라든지, 우리 예배를 소중히 여기자 라든지, 뭐 이미 칠월달 갓생 모닝은 지났지만 우리 다음 달 갓생 모닝을 한번 기대해 보자 라든지, 그래서 서로 우리 어, 소그룹 공동체가 하나가 되어서 서로 안에 있는 무너진 것들을 잘 회복시켜주고 그리고 잘 정돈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그런 우리 모두 우리 공동체가 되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기도의 물가로 함께 나아갑시다. 하나님 아버지, 이 아침 잔잔한 말씀의 물가에서 귀한 말씀 주시니 감사합니다. 말씀을 통해 제 마음에 담이 무너진 곳은 없는지 돌아봅니다. 방심과 미루는 습관 속에 신앙의 중심을 놓치고 있지 않았는지 고백합니다. 작은 하루를 성실하게 살아갈 수 있는 힘을 주시고 말씀과 기도로 저의 삶을 다시 세워가게 하옵소서. 돌보지 않았던 마음의 밭을 다시 가꾸게 하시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하루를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또 우리 청년들을 일깨워 주시고 직장에서 삶의 모든 자리에서 승리하게 하여 주시며 만남의 축복을 더하여 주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